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2강 시간으로서 4. 용어의 정의, 1. 기본용어, 2. 가산세, 3. 가산금, 4. 면세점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용어는 기본적으로 쓰는 이제 세법, 조세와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쓰는 용어들입니다. 첫 번째, 기본 용어의 첫 번째는 과세 대상입니다. 과세 대상, 즉 과세를 할 수 있는, 조세를 부과할 수 있는 대상이 무엇이냐, 과세 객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세의 목적이 되는 것을 과세 대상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재산, 과세 대상이 가장 큰 거는 재산이죠. 재산, 재산세 부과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소득, 그래서 소득세, 종합소득세, 양도소득세, 어떤 수익이 있을 때 수익, 그리고 어떤 행위, 부동산 거래 행위에 대해서 취득세 같은 거 무는 것도 됩니다. 어떤 거래, 이런 것들이 다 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과세 표준이라는 게 있어요. 표준. 자, 과세 표준. 과세 표준은 세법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가액이나 수량이 됩니다. 이 과세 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그대로 세액이 되는 거예요. 세금을 내야 되는 액수, 금액. 그래서 과세 표준이 가액, 이거 가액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금액이죠, 금액. 또는 과세 표준이 어떤 수량, 건수, 이런 걸로 나올 수도 있어요. 건수 같은 거. 대표적인 가액은 금액에 대해서 부과하는 거라 이걸 종가세라고 합니다. 종가세. 건수는 양이다 해서 종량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등록면허세 중에서 이렇게 등기하고 관련해서 말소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는 그냥 3,000원, 그리고 그냥 한 건당 얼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게 바로 대표적인 종량세에 해당이 되고요. 종량세. 신고하는 것들은 대부분 종가세가 됩니다. 종가세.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는 그 금액에 대해서 납부하는 겁니다. 특히 취득세라든가 양도소득세 이럴 때는 금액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해서 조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그런 건 종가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신고납부라는 용어가 있어요. 신고납부. 자, 신고납부. 이거는 신고하고 납부하여야 한다라는 해서 신고납부입니다. 그 납세 의무자가 스스로 세금을 과세 표준하고 세액이죠. 그거를 신고하고 납부하는 것을 신고납부라고 하고, 이걸 다른 말로 신고주의라고도 합니다. 신고주의. 예, 본인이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신고납부를 하지 않는 경우, 만약 신고납부를 해야 됨에도 안 하면 이런 경우에는 가산세가 붙습니다. 가산금이 아니라 가산세예요. 이건 세액이 아주 세게 붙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안 할 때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붙고, 납부를 안 하면 신고는 했는데 납부를 안 했어. 그러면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붙습니다. 신고도 안 하고 납부도 안 했어. 그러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도 나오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 납부해야 되는 게 양도소득세, 대표적이죠. 뭐 법인세, 부가가치세가 있는데 우리 부동산 세법과 관련된 거는 양도소득세가 대표적입니다. 국세로서. 지방세에서는 취득세, 등록면허세도 일부 있고, 그리고 지역자원시설세, 특정 자원에 대한 지역자원시설세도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자, 신고하지 않고 그냥 과세권자가 그냥 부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보통징수라고 합니다. 보통징수. 보통징수. 이걸 바로 부과주의라고 해요. 부과주의. 부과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과세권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세금을 자기가 알아서 계산합니다. 그래서 납세고지서를 작성하고 교부해서 징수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종합부동산세, 국세에서는 종합부동산세나 상속세, 증여세 등이 있고, 지방세에서는 우리가 흔히 내는 거 있죠. 7월이나 9월에 재산세죠. 그렇죠. 재산세. 그리고 재산세에 나란히 병기돼서 나오는 거, 같이 고지돼서 나오죠. 지역자원시설세, 이런 것들은 다 보통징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보통징수하는 것들을 납부하지 않았을 때, 자, 이럴 때는, 이때는 가산세는 없어요. 가산금만 나옵니다. 가산금. 이 가산세 내는 거는 역시 여기는 가산금도 내야 돼. 가산세도 내지만 가산금도 같이 냅니다. 근데 보통 징수하는 거는 가산세는 없다. 그러니까 가산금만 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가산세에 대한 얘기가 가산금 얘기했는데, 그럼 가산세를 좀 보겠습니다. 가산세. 가산세는 의의를 보면 세법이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그 세법에 따라 산출한 세액에, 납부해야 될 세액이죠. 그 플러스 가산한다는 얘기가 플러스 징수하는 금액입니다. 플러스에서. 그러니까 가산금은 가산세에 포함은 안 됩니다. 그냥 가산세일 뿐이에요. 그래서 가산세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두 가지 종류. 하나는 신고를 불성실하게 했다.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있고, 또 하나는 납부를 불성실하게, 납부를 안 해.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예 신고를 안 한 거예요. 첫 번째는 무신고. 예, 무신고. 무신고. 신고 자체를 안 한 거. 자, 무신고 가산세. 두 번째는 신고를 했는데 좀 적게 했습니다. 과소신고라고 하죠. 과소. 좀 적게 했다 이거예요. 과소신고 가산세. 그리고 세 번째는 아예 아주 고의적으로 아주 부당하게 신고를 안 한 겁니다. 또는 부당하게 과소신고한 경우. 부당, 무신고 가산세 또는 부당 과소신고 가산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산세 아까 세 가지라고 했는데 그건 실수고, 신고 불성실 가산세의 종류가 세 가지고, 가산세의 종류는 신고 불성실, 납부 불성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신고 불성실 가산세 첫 번째 무신고 가산세를 보겠습니다. 이 무신고 가산세는 무신고 납부세액에 신고하지 않고 돈도 안 낸 거예요. 세금도. 그거에 20%를 부과합니다. 예, 무신고 납부세액에. 자, 과소신고 가산세는 과소신고 납부세액에 10%를 부과합니다. 10%. 자, 마지막으로 부당무신고 가산세 또는 부당 과소신고 가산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당무신고 가산세의 40%. 자, 또는 부당 과소신고 납부세액의 몇 프로? 역시 40%를 부과합니다. 자, 이번엔 납부 불성실 가산세입니다. 납부 불성실 가산세는 신고를 했는데 납부를 안 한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1일당 하루를 기준으로 얼마를 내냐? 1만 분의 납부할 세액의 1만 분의 3을 냅니다. 그래서 계산하는 건 간단해요. 미납한 세액. 자, 미납, 납부를 불성실했으니까 미납, 내지 않은 세액에다가 곱하기 날짜 수를 곱하면 되죠. 일단 날짜 수. 납부 지연일수라고 합니다. 납부를 해야 되는데 지연한 거예요. 납부 지연일수 곱하기 만분의 3. 네, 방금 말한 대로 만분의 3을 곱해주면 납부 불성실 가산세 세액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가산세 정리하고 다음은 가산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산금은 주로 가산금은 이제 신고 납부 보통 징수 다 적용이 됩니다. 이거는 조세를 납부 기한까지 납부를 안 했을 때 가산하는 금액을 얘기해요. 일괄적으로 가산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이것도 하나는 일반 가산금, 일반 가산금이 있고요. 또 하나는 좀 무겁게 물립니다. 중가산금. 중가산금. 그래서 일반 가산금은 조세를 납부 기한까지 납부하지 아니할 때 그 고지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입니다. 일반적으로. 이거는 3%에 3%, 100분의 3이니까 3%를 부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5만원 내야 되는데 안 내. 그럼 5만원에 3%를 낸다는 얘기. 부과하는 거예요. 가산금으로. 지방세 중에 가산세 없이 가산금만 적용되는 게 있어요. 그냥 가산금만, 가산세 없이. 아까 말한 대로 어떤 거 보통 징수하는 것들이에요. 바로 보통 징수하는 어떤 것들 재산세나 지역자원시설세가 대표적으로 이 일반 가산금만 적용이 됩니다. 중가산금은 뭐냐면 납부기한이 경과했어요. 경과했는데 또 일정 기한까지 납부를 하라고 독촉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넘어서까지 그때까지도 안 낼 때, 그럴 때는 거기다 내야 될 금액에다가 가산을 하는데 좀 세게 가산합니다. 그래서 납부기한 경과일로부터 매 1개월마다, 자, 매 1개월, 이건 1개월 단위가 1개월 단위입니다. 1개월 단위로 해서 고지세액의 1000분의 12, 1000분의 12, 1.2%죠. 2%를 추가하여 가산을 합니다. 근데 무기한 가면 안 되잖아요. 무기한 가면 너무 조세 부담이 힘드니까 60개월 한도예요. 60개월. 60개월을 초과하지 못한다니까 60개월 이내. 그 이내에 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반 가산금이나 중가산금은 금액이 좀 높을 때, 내야 될 세액이 높을 때야지, 서민들 조금 낼 건데 이거 못 냈다고 이러고 중가산금 물리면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 가산금은 그냥 그대로 3%씩 물리면 되는데, 경과한 날로부터 이제 고지세액의 3%가 이제 부과가 되는데, 그 중가산금은 계속 누적이 되니까 요거는 규정을 줘요. 국세 같은 경우에, 예, 국세, 그리고 또 지방세 이제 나눕니다. 국세 같은 경우는 100만 원이 넘어야 적용을 해요. 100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중가산세 안 물립니다. 예, 꼭 기억해 두시고요. 마찬가지로 지방세는 30만 원. 자, 30만 원 이하일 때는 적용 안 한다. 아, 미만일 때는. 30만 원 이상일 때만. 역시 국세도 100만 원 이상일 때만 중가산금을 물립니다. 일반 가산금은 그냥 3%고 중가산금은 계속 안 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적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면세점 등이 있어요. 면세점 등. 면세점 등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요 면세점에 대한 게 있고, 하나. 두 번째는 금액이 너무 적어. 그래서 징수를 면제해 줍니다. 징수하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바로 소액 징수를 면제한다. 소액 징수 면제. 옛날 소액 부징수라고 했어요. 그거를 이제 세법에서 명확하게 이름을 바꿔서 소액 징수 면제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면세점이라는 거는 과세의 최저한이라고 그래서 과세 표준이 일정 금액 이하일 때 세금을 면제해 주는 겁니다. 과세 표준. 그래서 그 취득세 같은 경우는 취득가의 50만 원 이하일 때는 면세를 해요. 그래서 취득한 가액이 과세 표준이 50만 원이 아니라 취득가액이 50만 원인 거예요. 취득세의 경우에 꼭 기억해 주세요. 아, 취득가액이지 과세표준 50만 원이 아니구나. 과세표준 50만 원이면 내야 돼요, 그거는. 근데 취득한 내가 그 가액이 50만 원 이하일 때는 면세를 줍니다. 그런 것이 면세점이에요. 면세점. 그리고 소액징수 면제는 소액이야. 너무 소액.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 재산세 같은 경우에 고지서 한 매당 2,000원 미만일 때자. 고지서 한 매당 징수 재산세 내라고 한 금액이 2,000원 미만이에요. 미만. 그러면 소액징수 면제에 의해서 징수를 아예 안 해요. 징수를 그냥. 2,000원이면 2,000원 징수합니다. 그건 2,000원 징수해요. 2,000원 미만 1,500원 나왔네? 그러면 1,500원을 걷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인건비라든가 고지서 발부한다든가 이게 더 들어가니까 아예 발부를 안 합니다. 면제시켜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 산출세액이 일정에 미달하는 경우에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2강 시간이었고 기본적으로 용어의 정의, 세법에 나온 용어를 좀 봤습니다. 기본 용어에서 과세대상, 과세표준, 신고납부, 보통징수를 봤고, 가산세에서는 이거 신고납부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신고불성실 가산세, 납부불성실 가산세를 살펴봤고, 가산금의 경우에는 일반 가산금 3%하고 중가산금, 이거는 1개월 단위로 해서 계속 시간이 지체될 때마다 추가적으로 부과되는 겁니다. 누진해서. 다만 국세의 경우에는 100만원 이상, 100만원 미만은 안 하고, 지방세 역시 30만원 이상, 30만원 미만은 중가산금을 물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면세점 등에서는 면세점과 소액 징수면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